뭐야 어, 되는 어? 아 뭐야 뭐야 왜안왔 뭐야 이거 <laughs> 저 새끼 엉덩이 만지고 갔다 씨발 역대 같은 새끼 기분 개나픈데 연막 던질려고 했는데 안 나타나 오 저걸 서러 서있다가 씨발 날들어 <웃음> <웃음> 끝나게 뭘본 거지, <laughs> 야, 이거 존나 뜨개맞았어. 뭘본 거지 내가? 왜나못 봤어? 리플레이로 봐야겠다. 와, 아, 두겨다 와, <목소리> <laughs> 와씨아웃기 와, 새끼. <laughs> <laughs> 이거 여기 봐줘야 돼. 여기 바텀 라인 빨리 밀어야 돼. 너무 무섭다. 근데 아, 대낮이스 야, 나. 찔리면 죽는다, 고 아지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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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아아아아아아아이그아게 하면 안아아아아 이건 아니었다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갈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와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니.. <몬> <오> 원딜린 <laughs> 아.. 내.. 흐흐흫 블라 우리 리신 딜량을고다흫흐흐이흐의심하라고요나보다안 뜨는데? 나앞서자둘셋 불하다 이 새끼야 잘 가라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전판 이리얼인데 <laughs> 개새끼야. <laughs> 아, 아. 꿀잠 잘수 있겠다. 어, <laughs> <저는, 웃음> 이질해 <이지를> 주겠어요? 은 <laughs> 네, 묵묵한 악어 새끼 주겠습니다. 저도 악어 데 쟤네 오인 아니야? 오인 아니구나 쟤네. <laughs> 이 시간에 오인 꾸리는 들 저희밖에 없어요. 아, 그래? 근데... <laughs> 농담이고.